배드민턴 금메달 리스트 안세영과 대한배드민턴 협회의 주장이 오고 가는 가운데 김택규 대한배드민턴 협회장 대형 비리 의혹 터졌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14일 세계일보는 문화체육관광부가 배드민턴협회와 김 회장이 스폰서십의 30%를 회계에 포함하지 않고 추가로 수령했다는 의혹을 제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김택규 회장은 이 30%의 payback을 절차 없이 임의로 사용한 혐의도 받고 있는데요. 배드민턴협회는 지난 2023년 요넥스와 계약을 체결하면서 대회에 사용된 셔틀콕의 30%를 추가로 받는 payback 부속 합의를 체결했다고 합니다. 요넥스가 제공한 셔틀콕은 배드민턴 승강제 리그 BK5, 유청소년 클럽 대회인 아이리그, 여학생 배드민턴 교실 등 국가 공모사업에서 사용되었고 총 2만 타가 사용되었죠. 이 합의에 따라 배드민턴협회는 6천 타를 확보했는데요. 대회용 셔틀콕 1타의 가격이 17,900원이므로 대회에서 사용된 셔틀콕의 총가치는 3억 5,800만 원에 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배드민턴협회는 이와 별도로 1억 740만 원 어치의 장비를 추가로 챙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요넥스에서 받은 30%의 payback은 배드민턴협회 장부에 기록되지 않았고 김택규 회장이 이를 절차 없이 사용한 것으로 알려 전해졌는데요. 이 같은 문제는 지난 이사회에서도 지적되었다고 합니다. 배드민턴협회 관계자는 지난 2월 열린 제90차 이사회에서 payback 문제에 대한 논의가 있었고 공장에서 남은 철찌꺼기를 팔아도 문제가 되는 세상이므로 이제는 투명해야 한다는 발언까지 나왔다. 하지만 김 회장은 그동안 문제가 없었는데 이것도 회장 마음대로 못하느냐고 반발했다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지난해에는 payback이 30%였지만 2022년까지는 40%를 지급하기로 한 부속 합의가 있었다. 국가공모사업에서 관례라는 이유로 투명하지 못해 안타깝다라고 말했는데요. 김택규 회장이 이렇게 얻은 물품들을 자신의 측근이나 지역 대회에 배분했다는 의혹까지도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대한배드민턴 협회 관계자는 셔틀콕을 개인적으로 빼돌리거나 누가 따로 챙기거나 한 건 절대 아니다. 승강제 등 대회를 치르는 각 시도협회에 배분했다. 다만 보는 시각과 입장에 따라 다를 수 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자세히 내막을 모르는 사람이 지켜봐도 어딘가 투명하지 않고 깨끗하지 않다는 느낌이 드는 것이 사실인데요. 이 와중에 안세영이 지난 7년간 선수 생활을 하면서 부당하고 구시대적인 악습에 시달렸다는 사실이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14일 SBS의 보도에 따르면 안세영의 부모님은 지난 2월 협회 관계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기존에 알려진 소속팀에서의 재활과 전담 트레이너 배정 등을 요구하면서 대표팀의 선수촌 내 생활 문제 개선을 함께 요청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안세영은 중학교 3학년이던 2017년 처음 국가대표에 발탁되었는데요. 이후 7년 내내 대표팀에서 막내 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때 선배들의 끊어진 라켓줄을 갈고 선배 방에 청소를 해야 하는 것은 물론 일부 선배들의 빨래까지 도맡아야 했다고 하는데요. 안세영 측은 일과 후 휴식이 필요한 상황에서 이러한 잡무로 인해 피해를 받아왔다고 호소했다고 합니다. 대한배드민턴협회는 당시 안세영 측과 면담을 실시한 뒤 대표팀의 개선 의견을 바로 전달했다며 다만 이를 들은 대표팀 코칭 스태프가 당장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순 없고 점진적으로 고쳐나가도록 하겠다는 답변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세계 1위 배드민턴 선수이자 금메달리스트인데 스폰이나 연봉과 관련된 것에서도 억울함이 많이 느껴지는데요. 안세영보다 순위가 낮거나 한 다른 나라의 선수들은 비교도 안 될 만큼 높은 연봉, 돈을 벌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죠. 아무튼 그 어떤 개선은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